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오늘 시장도 참 여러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미증시의 반등세와 장초반 외인들의 매도세 둔화로 인해서 초반 분위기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잡아가나 싶었지만 여지없이 환율이 발목을 잡으면서 외인들의 매도세가 증가했고 뭐 반대 매매 등 이런 좀 우려감들이 더욱더 쌓이면서 이제 오늘 금요일 우리 시장 큰 폭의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하락장이건 간에 지나고 나면은 결국에 과정이 됩니다. 제 경험상 이 하락장에서 투매에 동참을 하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는 내 포트를 점검을 하면서 이 회복을 기다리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좋았던 적이 훨씬 더 많은데요. 지금의 하락 또한 그렇게 좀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바람인데 뭐 다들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카카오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면서 그날그날 당일의 상황과 이후 전망 등 매매 대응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 이후에도 변화하는 상황들에 맞춰서 내용이나 전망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저희 주식대가 정보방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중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들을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요. 영상 설명과 댓글에 있는 정보방 링크 누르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 제가 개인적으로 무척 좋아하는 기업이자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뭐 세부적인 거는 제쳐두더라도 주식쟁이 입장에서 실적 기반의 성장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는 그런 종목만큼 좋은 게 없다라는 생각인데요. 카카오는 액면 분할 전부터 들고만 있으면은 알아서 주가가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도 제가 올리는 종목 영상 중에서 거의 제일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매일같이 그날그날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유월 이십사일 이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던 중에 수급 주체들의 대량 매도로 인해서 고점을 찍고 조정이 시작이 됐죠. 그로 인해 카카오 주가에 대한 고평가 논란이 재점화가 되면서 지금까지도 일단의 조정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카오라는 종목의 특성상 현재 기업 가치가 오롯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라기보다는 앞으로의 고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이 되고 이후에 실제 성장이 어느 정도 예상치에 들어맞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좀 적정 주가가 잡히는, 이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수성을 지닌 종목이 바로 카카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평가라는 논란은 카카오라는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 특수성이 사라지지 않는 한 앞으로도 계속해서 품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고, 이 부분은 뭐 이전 영상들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죠. 비록 지금 조정을 벗어나지 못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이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도 고성장을 이어갈 거야 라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다. 그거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최근에 조정장이었다라는 생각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시장이 연이어서 하락을 좀 하고 있죠. 카카오, 특별히 지금의 이 하락 장세에서 주가가 좀 크게 이탈되거나 하지 않고 지금의 횡보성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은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시장 전체적으로 하락이 강하게 나타날 때에도 내가 마음 편하게 보유할 수 있게 해주는 종목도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목에 따라서 뭐 다르겠지만 지금 최근에 이 하락 장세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종목 개별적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는 종목들 많습니다. 하락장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텨주는데 시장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타나면서 이 실적 가치주에 대한 부각이 함께 이루어지게 된다라면은 그 시기에 카카오 주가는 다시금 상승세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분들께서 각자 이 내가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해 어떤 가치를 보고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매수를 생각을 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공포감이 가득한 지금과 같은 이 시장 상황에서 카카오라는 든든한 종목을 갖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스스로를 칭찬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의 시장이 반등세로 접어들게 된다라면은, 전환이 되면은 그간 이 낙폭이 상대적으로 크면서 동시에 이 실적 등의 기업 가치에 문제가 없는 종목들이 반등 역시 강하게 가져가게 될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리스크를 피하고 상승장에서는 그 상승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것이 사실 좀 정석적인 방법이죠. 하지만 지금의 시장이 하락의 정점이니 뭐니 이번 주 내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여전히 이 글로벌 증시 하락을 부추겼던 요소들은 해결이 되지 못한 채 새로운 악재들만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러 지표들을 토대로 뭐 다음 주에는 뭐 반등 매매 나오고 그 다음에 반등 나올 거다. 물론 개인적으로도 저도 이 반등에 대한 가능성 자체는 당연히 전체적으로 눌린 만큼 높아졌다라는 생각이지만, 근본적으로 지금의 하락을 만들어내 부추긴 요소들이 해결이 되지 않는 한 제한적인 반동 정도에 좀 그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뭐 코로나 관련 뉴스 뜨고 호재 뜨고 하는 뭐 테마성 이슈 종목들 상승하는 거, 물론 엄청나게 뭐 급등하고 뭐 부럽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온전히 그 상승을 내가 챙기고 그 이후에 뭐 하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피하고, 그러면야 당연히 좋겠지만 당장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지금의 이 시장 상황에서 카카오처럼 든든하게 하락장에서도 버텨주는 종목을 내버려 두고 굳이 다른 종목을 매매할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카카오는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도 말이죠. 오늘 뭐 소폭 하락하기는 했지만 프로그램부터 해서 외인들의 순매도가 금요일 좀 이 하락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잘 버텨줬다라는 생각입니다. 주말간 어떤 이슈의 변동이 나타날지, 그리고 다음 주 시장 과연 바램대로 반등장이 나올지 모두에게 힘든 시기입니다. 동이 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라고 하죠. 지금이 그 동이 트기 전 새벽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카카오 영상 사실 거의 매일같이 올려드리다 보니까 뭐 매일매일 어떤 결론을 내려드리지는 좀 않고 있습니다. 뭐 그럴 필요도 없는 그 정도의 변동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카카오는 궁극적으로 앞으로도 고성장이라는 이 기업 가치의 고성장을 기반으로 주가 상승을 장기적인 그림에서 좀 예상을 하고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는 만큼 당장 하루하루 뭐 일희일비하는 그런 식의 진행보다는 앞으로도 뭐 시장이라든지 종목 자체적으로 뭐 하락을 할 때는 함께 위로를 하고 상승을 할 때는 함께 기쁨을 나누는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제가 올려드리는 이 카카오 영상이 앞으로도 좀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을 통해서 카카오 뭐 관련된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 장중에도 제가 좀 코멘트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좀 대응을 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정보방에도 한 번씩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은 매일 편하게 아침 방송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정보방을 통해서도 방송 시작 시마다 링크 걸어드리면서 시작을 하니까요. 정보방 참여도 잊지 마시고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은 주식 생각하지 마시고 푹 쉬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